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그 에이프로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요번에 오월 십이일부터 그 오월 십팔일, 이번 주 토요일 내일까지죠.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칠구공삼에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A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오월 이십일부터 삼십일일, 어, 이번 달 말일까지 해당되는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 이게 조금 중요합니다. 이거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문자를 조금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하시면은 본인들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어, 박스권 장세입니다. 오늘은 뭐 박스권 장세도 아니고 오늘은 하락 장세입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바이오 섹터의 HLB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빠지는 날입니다. 에이프로젠도 같은 바이오 섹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 점 팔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런 하락 장세에서도 어, 좀 다들 힘들어 하시기에 요번에 특별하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들 자료 받아가셔서 어, 좋은 수익 나오시고요. 지금부터 에이프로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칠, 마이너스 칠 점 팔구 퍼센트 이거는 에이프로젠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확인을 다 해보고 아이알 처리, 아이알 통화도 해보고 했는데요. 그 수출건도 그러고 실적 부분도 그러고 변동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HLB 그룹이 오늘, 어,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해서 그 보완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오늘 승인이 날 거다, 그러니까 십육일 날짜에 승인이 날 거다라고 그렇게 회장까지 나와서 호언장담을 하고 했는데 보완 요청이 들어왔는데, 사실 어, 이 HLB 그룹에 대한 이 하한가의 파장이 전체적인 시장에 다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솔직히 과대 낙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예 승인이 안 된다, 승인 거절, 승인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보완 요청을 했다는 건 보완 사항만 요청이 되면은 충족이 되면은 승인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보완을 해야 되는지 알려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시장이 좀 빠르게 반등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같이 빨려 들어간 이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좀 과대낙폭이 나왔는데, 확실히 또 보시면은 아래꼬리 지금 핵심도 하단을 완전히 돌파가 됐다고 하기도 그렇고 거의 돌파가 됐습니다. 제가 이제 천삼백, 천사백육십삼 원 여기 부분을 핵심도 하단 부분을 하고 지지선을 형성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이런 이슈가 터지고 나서 아래꼬리가 지금 육십일 선을 터치를 하면서 어, 그래도 완전히 돌파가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과대 낙폭이 좀 나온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런 외부적 작용에 의해서 주가가 빠질 때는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그 외부적 작용에 의해서 주가가 빠질 때 기업 상태를 먼저 봐라 말씀을 드려요. 기업 상태에 대해서 뭔, 크게 문제가 없으면 외부적 작용은 분명히 해결 요소입니다. 그건 해결 요소고, 결국에 시장에서도 에이프로젠이 문제가 아니라 이 HLB에 의한 어, 바이오 섹터나 전체적인 코스닥 시장에 대한 어, 종목별로의 그런 매도세가 오늘 나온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급반등을 해서 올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오히려 어, 매수에 조금 기회로 삼으셔야 되고요. 천삼백오십사 원은 굉장히 좀 좋은 그 가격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물대 올려서 천사백육십삼 원 이상으로 조금 가져가면서 이 지지선을 계속적으로 제가 볼 땐 지킬 걸로 지금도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하-, 매물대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하락을 했는데도 오비브이가 빠지지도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에 지분 공시를 한 삼 점 삼 퍼센트 지분, 예, 삼 퍼센트 이상의 지분 공시를 한 뭐 대, 그리고 임원들이나 뭐 여러 그 메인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거기가 매도를 하나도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부분에선 빠르게 복귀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오히려 그냥 반대로 지금 매수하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개장 후에 이제 소폭 반등하던 아시아 증시는 오후장 들면서 약보합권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나스닥 선물은 오후 들어서 갑자기 급반등 보이는 중이고요. 국내 증시는 코스피는 어, 삼성전자와 코스닥은 HLB, 어, HLB 그룹 약세 속의 지수가 약세 보이면서 종목이 못 가는 장세고요. 특히 증시의 방향성이 바뀐 것보다는 국채 금리 소폭 오르면서 잠시 주춤하는, 주춤하는 정도의 국내 증시는 HLB 그룹 약세가 더 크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안 좋은 부분은 없습니다. 그저 수급적인 이슈고요. 몇 일이면 소멸될 이슈이기 때문에요. 너무나도 어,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미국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어, 미국 시장이 어, 뉴욕 시장은 이제 금리 인하가 계속돼, 계속해서 미국 기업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배팅으로 다우존스, 어, 산업평균지수가 장중 한때 역사적 기록이 사만 수준에 도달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 근처에 맴돌았습니다. 뉴욕 증시는 회복력이 있는 경제나 낮은 인플레이션, 어, 강력한 기업 수익에 대한 기대로서 사상 최고치를 어, 기록을 한 뒤 잠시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실적 전망치 상향에 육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한 월마트가 필수 소비자 업종의 상승을 주도하면서 필수 소비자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이해 업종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요국 이티에프도 혼조세를 보였고요. 반도체 업종은 다음 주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지수 자체는 보합권에서 어, 혼조세를 보인 가운데 에이엠디하고 마이크론 그리고 인텔은 상승한 반면에 어, 엔비디아하고 에스엠씨아이는 하락한 등의 종목 간 등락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개별 장세예요, 지금요. 솔직히. 버핏이 손해보험사 투자 주식에 손보사 처브가 상승하면서 금융업종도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은 높지만 어, 소매 판매 부진으로 해서 소비 위축으로 이나 인플레이션 하락 가능성은 높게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시장은 여전히 늦어도 구월에 첫 금리 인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아이비들의 금리 예측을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공통적으로 오늘 그 인하를 반영 중입니다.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 어, 그리고 칠월부터 인하 전망 중이며 모건스탠리, 유비에스, 비오에이, 도이체는 구월 내지 십이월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씨피아이 지수 전망치 수정한 곳은 아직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가 이십이 점 이만이었고요. 예상이 이십이만 상황이라 했지만 지난주에 이십삼 점 이만보다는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용노동이나 시장 부분에서도 괜찮은 부분인 거고, 우리나라 시장 한번 보면은 지금 실적 부분에서 안 나온 기업들은 가, 그대로 가고, 오늘은 이제 여기가 지금 코스닥이거든요. 코스피 부분에서는 완전히 지금 이럽니다. 지금요. 그래서 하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필두로 해가지고 조정, 조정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오늘은 제가 아무리 봐도 여기입니다. 여기. 아무리 봐도 에이치비엘 그룹주 이슈로 인해서 빠지고 있고, 오히려 이걸로 인해서 음식료나 그동안 부가가치를 못 받던 그 섹터 쪽으로 순환매 장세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순환매 장세 제가 입구 지키게 하셔야 되는 거를 필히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이프로젠 투자자별 매매 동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 포지션이 오히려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거래량이 얼마 안 되고 기관 같은 경우는 매수가가 훨씬 많은데, 왜 그러냐면 과대 낙폭을 할 때는 어 이게 지금 차트상으로 보나 아니면은 그 기업의 상태로 보나 싸다 비싸다를 정확하게 좀 하셔야 되는데, 에이프로젠이 사실은 자금 상태 때문에 공장이나 이런 수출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 부분을 임상생산 역량 힘준다 해서 육백억 조달을 해가지고 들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오송공장 시설자금의 핵심을 삼세 연내 진행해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다 하나하나 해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낙폭 나온 현상은 굉장히 조금 차트상으로 보나 기업 상태로 보나 오비브이로 보나 수급으로 보나 투자자별 매매로 보나 매수하시 굉장히 좋은 가격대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표가는 첫 번째는 천팔백구십사 원 동일하게 가져갈 거고요. 이 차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오월 십이일부터 그 십팔 일 내일까지죠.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구공삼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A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어, 이 오월 이십일부터 삼십일일 어, 말일까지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를 받으시면은 거기에 매수가, 매도가, 진행 스케줄, 날짜, 예상 수익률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하시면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을 때여서 제가 무료로 특별히 제공을 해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카카오톡방하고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합니다. 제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은요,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는데 그쪽으로 무료 입장을 하시면 되시고요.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료 하나하나 다 제공해드리고 매수가, 매도가 다 관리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첫 번째로 넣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무료 입장 이거 하시면은 본인도 골치 아프신 종목까지 전부 다, 어, 개개인별로 해서 관리 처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하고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 많이들 요청하시는데 이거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어, A라고 넣어주시면은요, 제가 책이나 유에스비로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근데 여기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책으로 하는 거는 이제 어, 앞으로 조금 있으면은 유료로 바뀔 겁니다. 이거 인쇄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신청자가 솔직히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아직 무료니까 받으실 거면 빨리 좀 문자 보내셔가지고 신청을 하시고요. 그 뒤에 차트 모양 이렇게 하나하나 다 돼 있고 오비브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칠백 개, 천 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받으신 분들이 만족해 하시고 저한테 연락도 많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저희는 어떤 그 진교수 제가 이제 진행하는 데 있어서 금전적 요구나 뭐 물질적 요구를 요구하진 않습니다. 아까 그 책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는 긍정적인 주식시장에 대한 방향이나 그리고 어떻게 보면 노후 자산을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긴 하지만 그 중에 그래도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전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 공유나 좋은 부분에 대한 공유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알고 같이 좀 따라오셔서 좋은 수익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에이프로젠은 매도하는 순간까지 관리 처리해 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